성격 좋은 건 맞는데, 아재 개그를 너무 좋아했어요. 갑자기 뜬금없이 터져나오는 그, 와, 뭐라 말이 안 나오네. 이건 당해봐야 돼요. 직접 그런 얘기는 한 적 없는데요. 제가 그런 되도 않는 개드립 좋아하지 않는 건 맞는데, 그게 걔 단점은 아니죠. 걔한테는 단점이 없었어요. 왜냐면 저랑 그 바람 한 줄기 없는 방 안에 같이 있어줬던 것만으로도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사람이었으니까요. 뭐, 속궁합도 좋았고요. 그건 좀 어이가 없는 질문인데요. 그런 사람하고 사랑에 빠지지 않는 방법이 있나요? 아니요. 그런 사람은 다시는 만날 수 없어요. 그래서 전 혼자서 쓸쓸하게 죽을 거예요. 그 외에 여러 가지 있었죠. 많았어요. 나름 좋은 것도 있었고, 재밌는 것도 있었고, 진짜 비인간적이고, 무서운, 잔인한 것도 있었죠. 뺨을 때려야 나갈 수 있는 방이요. 그게 처음으로 마주한 무서운 방이에요. 제가 때리는 역할이었어요. 그 녀석 고집이 엄청났거든요. 자기 뺨을 때리거나 약하게 때리는 걸로는 안 열리더라고요. 배를 걷어차야 나갈 수 있는 방. 네, 그 녀석은 절대 저한테 그런 짓은 아니요, 하아, 그냥 지금 계속할래요. 나중에 또 떠올리긴 싫어요. 피를 흘려야 나갈 수 있는 방이요. 친절하게 얼마만큼 흘려야 한다고 계량컵까지 넣어놨더라고요. 그래도 무서운 방 미션 중에서는 이게 수행하기 쉬운 편이었어요. 그냥 혈관에 삽관 박아서 피 좀 모으면 그만이거든요. 적어도 처음 몇 번은 그랬죠. 아니요. 제 전공은 프랑스어예요. 근데 간호사가 아니어도 그 상황에서 달리 어쩌겠어요. 제가 문과지만 동맥은 절대 손상되면 안 되고 정맥이 파란색인 건 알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진짜 운 좋았죠. 아니, 그게 운이 좋은 건가요? 그런 곳에 갇혔는데 그 방을 여러 번 들어갔어요. 처음 들어갔을 때는 50ml만 모으라고 하다가 나중에는 2리터짜리 들통을 넣어놨더라고요. 마지막에는 지혈할 기운도 없어서 제가 과다출혈로 갈 뻔한 적도 있어요. 자세히 기억 안 나요. 한 6번인가? 50ml, 100ml, 200ml, 그 다음에는 500ml, 1리터, 2리터 순서였던 것 같아요. 아니요. 그렇게 가만 놔두질 않아요. 저희도 그 생각 당연히 해봤죠. 그래서 2리터 요구를 맞닥뜨렸을 때는 저희가 하루에 각자 100ml씩 열흘 동안 뽑아서 그걸 채우려고 했어요. 근데 자고 일어나 보니까 그 들통이 조금은 차 있어야 하는데 텅텅 비어 있는 거예요. 깨끗했어요. 그것도 해봤죠. 근데 잠을 안 잘 수가 없어요. 피를 뽑았잖아요. 엄청 피곤하단 말이에요. 저희가 진짜 별짓을 다 했어요. 그 들통에서 피비린내 진동하는데 그걸 끌어안고 자기도 해보고 한 사람만 피를 뽑고 다른 사람은 불침번을 서기도 했는데 음식에 수면제 들어있는 걸 그때 알았어요. 대략 2달 정도요. 결국은 항복했죠. 제가 먼저 항복했어요. 니네가 왜 이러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뭘 원하는지는 알았으니 주겠다. 대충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걔가 자는 사이에 제가 혼자서 그 들통을 4분의 3 정도까지 채웠어요. 거기까지만 보고 제가 중간에 기절했는데 이제 이 녀석이 일어나서 제가 한 짓을 본 거죠. 걔가 저를 지혈해주고 나머지를 채운 거죠. 그래서 저 일어난 다음에 걔가 처음으로 엄청나게 화를 냈어요. 목소리 그렇게 큰 줄 처음 알았죠. 아무 말 못했어요. 가만히 듣고 있었죠. 제가 잘못한 게 맞으니까요. 뭐, 한 사람 죽으면 다른 사람은 내보내준다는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제가 바보짓 한 게 맞아요. TV, 휴대폰, 책 아무것도 없는, 아니, 나중에 가면 책은 주긴 했지만 아무튼 그런 방에 혼자 남는다는 생각만으로도 충분히 미칠 수 있거든요. 제가 알죠. 저도 그런 상상 많이 했으니까. 그리고 그때쯤에는 서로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반대로 걔가 그렇게 피를 많이 흘려서 죽을 수도 있는 상황까지 갔다면, 그래서 제가 혼자 남을 뻔했다면 저도 똑같이 화냈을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사람하고 사랑에 빠지지 않는 방법이 있냐고요. 네, 사랑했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고서야 무슨 수로 항상 그렇게 따뜻했겠어요. 9번 하라는 방 이후에도 저희가 좀 자주 오붓한 시간을 보내긴 했죠. 처음 몇 년은 할 게 그것밖에 없기도 했고, 할 때는 일단 세상에 저희 둘밖에 없잖아요. 주변에 뭐가 결여되어 있는지 전혀 신경 쓸 필요도 없고, 그냥 상대만 바라보고 기뻐하면 되니까. 네, 좀 나아졌어요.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볼게요. 저도 다 기억은 못해요. 워낙 많아서. 무서운 방 중에 또 기억에 남는 게 그릇에 든 것을 전부 삼켜야 나갈 수 있는 방이요. 그릇에 든 게 압정이었거든요. 압정 8개요. 같이 했어요. 목이 찢어져서 죽어도 같이 죽는 게 그 방에 혼자 덩그러니 남는 것보다 낫거든요. 아니요. 그렇게까지 무모하진 않았죠. 식사로 나오는 것 중에 가끔 떡이 있었어요. 떡이 굳으면 딱딱해지는 거 아시죠? 떡 굳은 걸 충분한 크기로 잘라서 거기에 압정을 꽂았어요. 뾰족한 부분 튀어나오지 않는 거 확인까지 다 마친 다음에 알약 먹는 것처럼 물하고 꿀꺽 삼키는 거죠. 그리고 바로 토했어요. 삼켜야 나갈 수 있다고 했지 먹어서 소화시키라고 하지는 않았으니까요. 네, 문 열리더라고요. 하, 아니요. 제 아이디어가 아니에요. 걔가 생각해낸 거예요. 그럼요. 거의 항상 저보다 똑똑했어요. 그래서 믿음직스러웠고요. 저도 물론 뭔가 하긴 했죠. 일단 생각나는 게 뼈가 부러져야 나갈 수 있는 방이요. 고민 끝에 제일 쓸모없는 손가락을 장도리로 찍었죠. 제 약지요. 그래서 또 대판 싸웠어요. 아니요. 그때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그때는 무사히 뼈가 붙었어요. 젓가락을 대고 있었죠. 아마 그게 없었으면 걔가 제 손을 그냥 식탁에 딱 붙여뒀을 거예요. 48시간 동안 물을 마시지 않아야 나갈 수 있는 방이랑 일주일 동안 손을 쓰지 않아야 나갈 수 있는 방도 끔찍했어요. 화끈한 고통이 아니라 길고 오래가는 고통이었죠. 손을 못 쓰니까요. 네, 뭐 입이랑 발로 해결되는 일이 있고 해결 안 되는 일이 있죠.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뒤처리하는 게 대표적인 해결 안 되는 일 중 하나예요. 그때 녀석이랑 진짜 볼 거 다 봤죠. 하나도 안 웃겨요. 그게 그때는 무사히 뼈가 붙었는데 그 다음에 손가락 두 개를 잘라야 나갈 수 있는 방을 들어갔어요. 아니요. 바로는 아니고 다른 방 몇 개 더 거친 후에요. 도미노를 세워야 나갈 수 있는 방이랑 술래잡기를 해야 나갈 수 있는 방, 가위바위보에서 연속으로 8번 비겨야 나갈 수 있는 방 다음에 한 달 동안 침묵해야 나갈 수 있는 방, 한 달 동안 금욕해야 나갈 수 있는 방에다가 또 몇 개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니 다 좋은 방들이네요.